역경을 견디고 왔습니다. 다이아. 드디어 야생생활에 큰 전환이 일어나겠네요. 오, 다이아 찾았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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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자자자자, 천천히 천천히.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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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오, 이게 그 유명한 다이아인가요?
자, 네,
오, 네 개가 있어, 네 개가.
네 개. 일단 무조건 캐세요.
얘네 여긴 용암 없겠죠?
자, 그 주변 싹, 예, 한번 둘러보세요.
옆에 몹,
신성한 작업을 해야 돼요.
아니, 몹은 없겠죠?
자, 이렇게 다이아를 발굴하기 위해서는 요 아래쪽에 용암이 있는지 없는지 확실히 확인하고, 자, redstone.
드디어,
다이아를 캐자마자 용암에 빠뜨리는 경우도 있으니까 항상 이렇게. 아, 좋아 좋아.
드디어
네, 드디어 다이아네요. 어, 밑에 한 칸 더 파야겠다.
몇 개 있어요.
오케이. 야, 다이아 여섯 개.
우리 <gasps> 부자다.
어, 다섯 개인가? 다섯 개다, 다섯 개. 여러분, 해냈습니다. 다이아 위에, 위에 올라갈까요, 우리?
예. 그럴까요? 어디 갔지?
역경을 견디고 왔습니다. 다이아. 드디어 야생생활에 큰 전환이 일어나겠네요. <laughs>
예.
다이아 곡괭이 만들어서, 네, 행운 곡괭이를 하나 만들고, 또 그렇게 다이아를 더 캐서 지옥도 가보고, 네.
<laughs> 아, 지옥은 안 가면 안 돼요? <laughs>
<laughs> 지옥 가야 돼요. 그래도 가서 얻을 수 있는 거 다 얻어와야죠.
안 돼.
캐보세요, 직접.
캐는 영광을 주시는 건가요?
네.
음...
쭉 파요, 쭉 파.
신나서.
우!
우와, 부족.
아.
나는 이제 몹이 나오면 도망갈 거예요.
네. <laughs> 그렇게 해요, 그렇게.
집에까지 무조건 얘를 들고 갈 거예요.
네.
안 죽고.
아까 여기서 이거 캐다 죽을 뻔한 거죠?
<laughs> 이런 데는 다이 없어요? 용암 옆에?
됐다. 없어요, 여기는. 자, 우리 여기 그럼 다 막혔잖아요, 여기도.
예.
막혔고. 우리 이쪽에서 내려왔네요? 음, 일로 나가는 길 맞네. 이 동굴 지금 거의 다 둘러, 둘러본 것 같아요.
왜 좀비 소리가 나요?
<laughs> 오, 좀비돌이.
아, 아까 우리 거기 밑에 한 군데 안 갔잖아요.
아, 여기 있네. 어, 깜짝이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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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 있어요?
어,
무슨 일 있어서?
네. 좀비가 갑자기 뒤에서. 아, 진짜 훅 들어오네. 무섭다, 무서워. 적응이 된 것 같은데도 꼭 한 번씩 저렇게 놀라게 되네요.
거긴 뭐 어디예요? 막고 있는 거예요?
응. 안 가요, 여기.
<laughs> 어, 또 좀비 소리 난다.
여긴 가는 데 아니야, 이제.
아, 여기도. 음.
여기, 여기 안 갔잖아요, 우리.
네. 여기 말고 우리 옆에 한번 가봐요. 여기 옆에도 안 간 것 같아요.
응? 여기 옆에? 갔다 오지 않았어요?
네. 무슨 어두운 데 하나 있던데요. 여기 밑으로.
어, 그래? 뭐 이런 데가 있어.
음... 어, 박쥐구나.
아, 놀라라.
이거, 이것이 그냥 옆에 이렇게 뚫렸구나. 얼른 조심히 갔다 와볼게요. 아, 막혔다.
다녀오세요.
막혔어, 막혔어. 진짜 철은 충분히 얻었네요. 네. 크, 석탄 많다.
부자네.
네, 완전 부자네요, 우리. 가가. 아, 막고 있어요?
예.
<gasps> 계속 구르렁거리네, 이것들.
그러니까 무서워요.
어, 슬라임도 있나 보다. 즈벅거리는 소리.
철, 철, 철썩, 철썩.
처벅처벅 하는 소리. 네, 맞아요. 오, 저 위에서부터 쭉 떨어지는 저 길도 있네요, 저런 데가. 자, 내려가 보자, 우리 이제. 조심히. 조심히, 조심히.
먹을까? 하나 더 먹고 가야지.
음, 막혔을 것 같기도 하고. 위험하면 얼른 막아버려야죠.
나 이렇게 못 내려가지?
음, 막혔다.
안 가요.
자, 여기도 됐고. 네.
끝났고.
하나하나 끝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올라가죠. 나가는 길은 이쪽인가 보네요.
네, 그쪽입니다.
표시가 이쪽으로 돼 있네요. 네.
제가 표시를 해놨습니다.
어, 여기는, 음, 여기도 다 연결돼 있구나. 저 석탄 있는데 저 석탄은 안 캘게요. 자, 나가죠, 이제.
하고 있어요, 열심히.
네, 요 동굴은 탐험이 끝났습니다.
오, 아침, 오!
구석구석 다 돌았어요.
크리퍼 있어요. 조심해요. 일로와, 일로와.
어디, 어디.
뒤에, 뒤에. 일로와, 일로와. 직진했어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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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본 거요?
몰라, 날, 날 봤나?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
무서운.
얼른 점프해서 살았어요.
어, 여기는 봉인.
와, 우리 집 보인다. 크, 이렇게 멀리서도 보이네요, 집이. 아, 멋있다. 음, 옆에는 또 라마도 있어요, 라마.
드라마?
네. 오케이. 우리 그럼 일단 집으로 돌아갈까요? 아이템도 많고 하니까.
네.
지금 아마 잠을 많이 못 자서 밤이 되면 팬텀도 나올 거예요.
어허, 안 되죠.
그러니까 네, 안전하게 일단 집에 돌아가서 네, 아이템 정리하고 잠도 좀 자고 우리 안전하게 해요.
돌아가야겠네요. 갑시다, 갑시다. 이어갑시다.
가고 있어요?
네, 뛰고 있어요.
와, 멀리서도 집이 보이니까 진짜 집 찾기가 좋네요.
그럼요. 빵을 먹고 출발!
<laughs> 용암도 있고.
아, 거기 있어요?
네.
아, 다리 만들고 있어요?
네.
음. 나중에 진짜 집 주변 좀 싹 동서남북 해서 우리 길 좀 만들자. 와, 길이다.
음.
<laughs> 여보 더 깔아야겠네요. 나도 깔아야지. 흙? 흙 몇 개 없다.
이 정도만 다닐만 하겠죠.
네. 좋아요, 좋아. <laughs> 넓다. 계단을 만들어 볼게요. 계단 갖고 온 걸로.
흥. 소가 흥. 안녕, 언니 왔어. 밥밥 많이 먹었니?
스무 개 정도 있는데 볼게요.
어, 어, 니네 너무 많다. 무섭다.
<laughs> 자, 이쪽으로.
빨강아, 누나 없는 동안 잘 살았죠? 누나 다이아 캐왔어.
<laughs>
다이아 보여줄까? 짠, 멋있지?
어, 어두워지네요. 여기 계단만 얼른 만들고 올게요.
네.
자, 계단은 정문으로 보면서 다니면 됩니다.
빨강이한테 다이아를 보여주고 있어요.
오케이, 그리고 이쪽으로 올라가고. 오, 무럭무럭 자란다. 사탕수수. 우와, 소도 많이 번식했고. 아이고, 시끄러라. 농장도 커졌고.
다이아도 있어요.
<laughs> 자, 우리 자러 가요, 이제.
네.
나, 내가 올라가야지.
난 다이아 들고 잘 거다.
<laughs> 아, 없냐. 어, 힘들었어. 한번 죽었고. 오, 다이아 들고 있네.
그럼요.
<laughs>
빰빠밤. 어디로 봐야 되는 거야?
자, 우리
여긴가? 여긴가?
멋지게 모험을 끝내고 왔습니다.
이 다이아도 있어요. 여, 여긴가?
<laughs> 드디어 다이아 구했어요.
여긴가? 짠! 짜자자자잔! 짜자잔!
<laughs> 다이아 많이 구하지 못했지만 죽어서 레벨 잃지 않도록 조심하고 레벨 삼십 렙이 되면 마법 부여도 해서 다이아로 곡괭이 만들고 하겠습니다.
짜잔! 모두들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
다음에 봐요.
<laughs>